전남의 일 쿼터입니다.
잘해보자. 너무 좋고. 아, 쳤어야지.
Nice! Good, good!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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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이고야.
나이스!
Nice!
아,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오, 사.
백해, 빨리 백해! Good D.
아, 까비, 까비!
자, 가자, 가자!
오, 사.
나이스. 아이고.
아, 이게 나와.
오케이. 가be, 가be.
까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그때, 그때, 좋아.
야, 패턴 하나만. 내려가, 윤기야, 내려가. 윤기야, 내려가, 빨리. 윤기야, 빨리 내려가. 왜 거기 일직선에 있어, 태재랑.
왜 이렇게 또 얼었어? 패스 빠르게. 패스 빠르게 하자. 어.
긴장 풀고.
여기, 여기.
파이팅 십사 초. 오!
Nice, nice!
<laughs>
Good, good.
오십 번, 오십 번.
윤기야, 심호흡하고. 야, 기록 깨자.
파이팅은 안 된다. 하나라도.
가비, 가비, 가비.
조금만 더 위로 던져, 위로.
박스, 박스.
윤기야, 위로 던져.
아, 잘 던졌네.
수비 약속대로, 수비 약속대로.
수비콜, 수비콜.
없어, 없어. 이봐, 나이스.
그때, 그때.
나이스, 우리 거. 좀 늦었다잉.
아직, 아직 우리 거야, 아직 우리 거야.
야, 하나 넣자, 하나 넣자.
좀만 더 빡세게 뛰고 교체하자.
FLIGHT!
오케이.
시- 이거 시간이 계속 가네, 이건. 아니, 이거 정주 시간이 왜 가? 이러는데. 시간 빨리.
나이스. 해봐.
피자.
이거 해야지.
아우, 까비. 까비, 나이스 샷.
까비, 이건 했어야지. 잘했다. 응, 잘했어.
야, 이거 수비 아까 얘기한 거잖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렇지.
Nice, nice. 십삼 번. 십삼 번.
심호흡하고.
그러니까.
야, 파울 많다, 상대.
까비.
괜찮아, 괜찮아. 준야, 뒤에.
어. 까비, 까비.
괜찮아, 수비해. 수비 약속한 대로. 수비.
나이스!
그때.
자, 가자, 이거는 혼자다, 혼자다.
이건 해야 돼. 어.
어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때.
그때.
뒤에, 뒤에 서는 거야.
나이스. 아, 빨리 줘. 어, 왜 안 줘? 준이 바꿔달래. 준이 바꿔.
예, 예, 바꾸세요.
어우.
스톱, 스톱.
빨리 뛰어, 빨리! 아, 이러지 말자니까.
괜찮아, 괜찮아.
자신감, 자신감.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Good D.
할만해, 할만해. 그쪽. 밑에 넣어. 그렇지. 잘, 잘했다.
그렇지!
자. 잘했어, 잘했어.
아, 다 잘 쏘네.
이렇게 해야지, 농구.
화이팅!
Nice!
Good D! 아, 까비, 까비. Nice, nice.
팔 초 막아, 팔 초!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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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Good, good!
Good! Good D, good D.
하나 만들어보자, 하나만!
태자 숨 고르고, 태자 숨 고르고 괜찮아.
괜찮아. 패턴, 패턴! 패턴, 패턴.
아우, 까비.
Nice, nice!
Nice 리.
야, 상대 팀 파울이다, 팀 파울.
야, 팀 파울, 팀 파울.
다음에, 다음에.
팀 파울, 팀 파울.
아, 인디구나. 어. 팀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정민 nice!
팀 파울, 팀 파울. 이십삼 번이었어. 팀 파울 맞아, 팀 파울이야, 팀 파울.
맞아요, 팀 파울 맞아요. 상대 팀 파울. Good, good.
이십삼 번.
샷!
샷! 어우, 어우.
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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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수비 약속대로, 수비 약속대로!
아이고.
오!
아, 잘했다, 잘했다.
까비, 까비.
잘 맞았어, 잘 맞았어! 박스, 박스!
리바, 리바!
없어, 없어. 이봐, 나이스. 아이고.
까비, 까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Nice, nice.
Nice.
오케이.
아이고.
One shot! 상대 팀 파울이야!
팀 파울, 팀 파울.
육, 오, 사, 삼, 이, 일.
까비, 까비.